네, 앞에 제가 일하고 이 차트는 제가 영상에 일부러 안 나왔지만 제가 네, 고르고 넘어갔습니다. 그냥 세 번째부터 네, 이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냥 제가 임의로 골랐고, 다음은 스다 마사키 씨랑 콜린 파렐. 네, 당연히 스다 마사키, 아니, 아니 당연히 스다 마사키 씨가 조금 더 잘생긴 것 같습니다. 자, 열네 번째, 네 번째 금성무 크리스 햄스워드. 이 노려보는 눈빛 예리하더라고요. 크리스 햄스워스 씨는. 네, 뭐 그렇고, 다섯 번째 야쿠브 기에르샬, 그리고 오다기리 조씨, 조 오다기리 오다기리상, 그리고 야쿱 씨. 자, 뭐 야쿱 키에리샬 뭔가 네, 제 스타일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남자로서 생각했는데, 아니 남자 여자로서 아니야. 잠깐만, 성성 정체 정체성이 맞잖아. 저 어떻게 아 방송하다가 성, 정책도 아니 이거 심의 걸리는데 십구 세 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내 이상한 발언 아니 여기서. 자, 안셸 엘코트 엘코트 씨, 그리고 콜린 퍼스 여섯 번째죠. 저는 개인적으로 음, 둘 다 괜찮아요. 저는 둘 다. 두 분 다 리 거의 사실 결승전이죠. 이 두 분 다 괜찮으신 것 같은데, 이분도 젊었을 때는 물론 잘생기신 분 같고, 하지만 턱선을 좀 볼게요. 턱선이 좀 뭉툭하고 여기도 뭉툭하네, 뭐지? 그리고 약간만 헤어스타일. 네, 이쪽이네요. 콜린 퍼스. 제 헤어스타일 이쪽이 나는 거. 자, 일곱 번째 루카스 헤지스, 그리고 토마디. 루카, 루, 루카스 헤지스. 여덟 번째 에이사 버터필드, 그리고 진백림. 진백림. 자, 십육 강은 이렇게 빠르게 끝냈고 팔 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 햄스워드 워스, 그리고 브렌튼 스웨이츠. 어, 좀 더 잘생겼다. 물론 두 분 다 잘생겼는데, 이, 아까도 말했지만 이분이 노려보는 눈빛이 네, 예리하다고요. 되게 마음에 들어요. 사실 거의 우승 확정이죠. 웬만한 게 안 나오면. 진백림, 콜린 퍼스. 물론 콜린 퍼스 씨도 멋지고 물론 진백림 씨도 멋지신데, 저는 진백림 씨가 좀 더 예, 턱선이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러운 턱선. 자, 세 번째 스다 마사키, 야쿠 기에르샬.
자, 스다, 어, 이게 스다 마사키라고 있는 거구나. 이 다자는 읽을 수 있어요. 바전자인데. 스다 마사키요. 예. 스다 마사키. 턱선이 좋아요. 턱선이 약간 날카로운데 이분은. 자, 여덟 번째 마지막, 와, 빅매치군요. 루카스 헤지스 그리고 크리스 프랫, 이 둘 중에 한 명인데, 일단 루카스 헤지스, 크리스 프랫, 잠깐만요. 생각 좀 해보고. 루카, 루카스 씨 일단, 물론 루카스 씨는 제가 존경을 해요. 아니, 존경이래. 루카스 씨도 물론 멋져요. 크리스 프랫 씨도, 크리스, 줄여서 크리스라고 할게요. 그냥 루카스 씨랑 크리스 씨 둘 다 멋진 분인데, 제 취향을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예, 제가 막, 막 예측한 거 틀릴 수도 있겠지만 왼쪽 분들이, 왼쪽 분 같이 생긴 얼굴이 은근 사고를 잘 치는 유형이에요. 오른쪽 같은 분은 어, 뭔가 눈을 보면은 뭔가 처져 있잖아요. 뭔가 처져 있고 이 눈 좀 날카롭잖아요. 뭔가 노려보이고 너그러운 거랑 날카로운 거, 저는 날카로운 걸 원합니다. 루카스 헤지스. 자, 사 강전 첫 번째, 이제 사 강전하고 이제 바로 결승까지 가고, 네, 그리고 바, 곧바로 끝내는 걸로 외국 남자 배우 이상형 월드컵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이 잠시 광고를 안 하면은 럭키댄이 예, 이번 이상형 월드컵 하면서 예, 어떤 걸 할지 진짜 고민을 하면서 네, 녹화를 찍었거든요. 그래서 고생한 럭키댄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 눌러주신다면 네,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카스 헤지스, 스다 마사키. 저는 결정했습니다. 누굴 고를지. 누굴 고를지 결정했습니다. 루카스 씨랑 스다 씨도 다 좋으신 분인데, 예, 제가 느끼기로는 아무래도 제가 종-, 동양인이다 보니까 서양인보다는 뭔가 동양인 쪽이 네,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서양, 동양 분이셔도 서양을 좋아한, 서양 사람을 좋아하신 분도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 세상에 다 사람들도 서양 분이 더 멋져 보여가지고 결혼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렇게 생각하고, 자, 다음 두 번째 경기 이거 끝나고 바로 최종 결승전, 이제 빅매치. 과연 스다 마사키 씨랑 예, 붙게 될 사람은 진백림 씨가 될지 크리스 햄스워스 씨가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결정을 못했어요. 두 분 다 좋, 엄청 잘생기신 분 같아가지고 뭔가 이 눈빛이 좋다고요. 크리스 햄스워스 씨는 이 눈빛이 봐봐. 이 눈빛이 살아있다고요. 날카롭잖아요. 노려보듯이 살아있고, 진백림 씨는 뭔가 너그러운 눈빛, 뭔가 쳐다보는 약간 너그러운 눈빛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보조개, 여기 보조개가 포인트 같아요. 그런 것 같고, 뭔가 고민하는 표정이 딱 좋아요. 엄청. 이 눈썹도 되게 진해가지고 좋아요. 제 눈썹이 제가 진하거든요. 그래도 더 좋아요. 저랑 비슷해가지고. 제가 잘생겼다는 얘기는 아니고. 자, 어쨌든 선택을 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크리스 햄스워스 사실상 결승전, 거의 미리 보는 결승전 세미파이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 햄스워스 그리고 진백림. 잠깐만요. 고민 좀 하고 턱선 좀 보고. 진백림 씨한테는 죄송하지만 네, 어쩔 수가 없네요. 저는 이 눈빛이 날카로운 게 되게 좋네요. 크리스 햄스워스 씨. 자, 결승전이 나왔죠. 이렇게 되면 외국 남자, 외국 배, 아니 럭키댄 대 외국 남자 이상형 월드컵 제일 회 결승전 드디어 나왔습니다. 출전 선수 동양 대표 스다 마사키, 그리고 서양 대표 크리스 햄스워스, 크리스 햄스워스. 네, 줄여서 스다씨랑 네, 크리스 씨라고 부를게요. 자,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 누구를 고를까요? 네, 스다씨. 물론 멋지신 분이죠. 턱선도 날카롭고 너그러운 눈빛을 보고. 자, 크리스 씨의 이 눈빛이 좋아요. 진짜 눈빛이 모든 걸 다 잡아먹거든요. 뭔가 어, 그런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도 뭔가 제 취향이고, 예, 그런 것 같은데, 예, 죄송합니다. 스다씨. 죄송합니다. 크리스 씨. 두 분께 진짜 죄송합니다. 예, 두, 두 분이 다 민망해 하실 수 있으니까. 예, 저는 스다씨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최종 우승은 스다 마사키. 어, 야, 잠깐만, 여기 아래 댓글 보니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있거든요. 야, 우승자는 바뀌었습니다. 우승자는 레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다씨, 스다 마사키 씨 혹시 죄송합니다. 이분이 있다면, 예, 보고 계신다면 일본 분이 보시는 거겠지만. 그리고 크리스 에반스 씨, 오, 아, 아시는 분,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아, 이분이 그렇게 유명해요?
처음 들어봐가지고 내가 별로 외국 영화, 마블 영화 잘 안 보거든요. 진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우승인데요. 나왔으면은. 어쨌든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여러분 유튜브 엘와이비엔 공오.